안녕하세요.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laughs> 아, 지금 이곳은 잠실 한강공원입니다. 잠실 나들목인데요. 아, 오늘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목요일 아, 열두 시 가까이 됐습니다. 아, 제가 지난 사월 십사일에 아, 생애 칠십이 회차 풀코스를 뛰었는데요. 한 달 만인 오늘 오월 십사일에 아, 이곳 잠실 나들목에서 어, 양화대교까지 왕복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뛸 계획입니다. 아, 생애 칠십삼 회째 풀코스가 됩니다. 그래서 기온, 현재 기온은 한 영상 이십이 도 정도 되는데요. 낮 최고 기온이 지금 한 이십칠 도로 예상돼서 굉장히 뜨거울 것 같습니다. 제가 주요 그 구간에서만 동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잠실 나들목에서 출발을 했는데요. 잠실 나들목은 여의도에 있는 여의나루역을 기준으로, 아, 동쪽으로, 아, 십칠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잠실 나들목을 출발해서 서쪽으로 쭉 가서 양화대교까지 왕복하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풀코스가 되는데요. 어, 잠실 나들목에서 여의나루역까지는 아, 십칠 킬로미터, 또 거기에서 양화대교까지, 아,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그러면 총, 아, 이십일 킬로미터가 되고, 왕복하면, 아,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가 됩니다. 양화대교에서 서쪽으로 한, 아, 이백 미터 정도 더 갑니다. 거기에서 반환할 예정입니다.
자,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날짜는 오월 십사일 정오 가까이 됐습니다. 평일이라서 그런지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주말을 대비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좀 걱정스러운 것은 <laughs> 아, 낮 최고 기온이 이십칠 도로 예상돼서 아, 아, 후반부에 체력 저하 상황에서 땡볕, 그 다음에 기온이 올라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체감 온도가 높아질 것 같아서 걱정스럽습니다. <laughs> 이제 제가 마라톤 풀, 마라톤을 시작한 건 이천이 년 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십팔 년 삼 개월 가까이 됐는데요. 아, 아, 누적 훈련거리는 이제 한 이만 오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지구 한 바퀴가 사만 백이십 킬로미터니까 지구 한 바퀴에 육십삼 퍼센트 정도 거리가 됩니다. 십팔 년 동안 그 정도 달렸으니까 앞으로 십이 년을 더 달리면 한 육십사 세 정도 되면 아, 지구 한 바퀴 사만 백이십 킬로미터를 완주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아, 공기는 좋습니다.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모두 좋은 상태에서 양호합니다. 자, <laughs> 주변 사람들의 얼굴을 안 찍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초상권을 보호해야 되니까요. 풀코스 지난 사월 십사일에 석촌호수에서 생애 칠십이 회차 풀코스를 뛰었는데요. 한 달 만에 한강에 나와서 생애 칠십삼 회차 풀코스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십팔 년 이 개월 정도 마라톤 하면서 풀코스를 칠십이 회 완주했으니까 매년 평균 사 회씩 완주한 셈이고요.
십팔 년 이 개월 동안 일평균 훈련 거리는 삼 점 칠팔 킬로미터입니다. 지금은 초반이어서, 어, <laughs> 촬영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는데요. 좀 이따 후반에 돌아올 때는 무척 이 셀카봉 들 힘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요 구간에서만 찍을 예정입니다. 어, 지금 초반 출발 지점하고 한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초반 구간하고 한 하프 지점, 그 다음에 한 삼십 킬로미터 지점, 그 다음에 마라톤의 벽이라고 칭해지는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 그 다음에 사십 킬로미터 지점부터 이제 피니시 라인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구간까지 주요 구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잠실 한강공원입니다. 왼쪽에 잠실 종합운동장 주경기장이 보입니다. 주경기장. 아, 지금 스마트폰을 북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북서쪽 전방 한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북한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정상 백운대 해발 팔백삼십칠 미터인데요. 팔백삼십칠 미터 백운대 정상이 보입니다. 이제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저기 북한산 국립공원이 잘 안 보이는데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양호한 상태라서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북서쪽 전방 일 킬로미터 지점에 청담대교가 있습니다. 청담대교는 일 층은 지하철 칠 호선이 통과하고 이 층은 차량만 통과합니다.
자, 이곳에서 자, 아, 롯데월드타워를 비추겠습니다. 롯데월드타워, 아, 백이십삼 층, 아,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에 롯데월드타워를 비추고 있습니다. <laughs> 자, 자, 다시 비춰보겠습니다. 아, 롯데월드타워를 비추고 있는데요. 이 또 거리 표지판이 보입니다. 아, 여의도 기점 십칠 점 오, 십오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기준으로 동쪽으로 십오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제가 십칠 킬로미터 지점인 잠실 나들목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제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뛰어왔습니다. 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왼쪽에는 삼성동의 그 고층 빌딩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면에 있는 아파트는 이제 청담동 쪽입니다. 청담동, 강남구 청담동. 자, 다시 한번 저를 비추겠습니다. <laughs> 아, 뒤에 전방 이 점 오 킬로미터 뒤쪽에 이제 롯데월드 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월드 타워. 그 다음에 바로 여기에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잠실 선, 잠실 헬기장입니다. 헬리콥터 이착륙장. 여기가 잠실 헬리콥터 이착륙장이고요. 그 너머로 이제 잠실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 주경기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꽤 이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자전거. 자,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초반 출발 구간에 이제 풍경을 보여드렸으니까요. 이제 촬영을 중지하고, 아, 반환점, 반환점 양화대교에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반환점까지는 뭐 얼굴 표정이 지치진 않을 것 같은데요. 후반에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 이 이후 구간이 굉장히 초췌한 모습으로 <laughs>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거 잠실 헬기장 부근에서 촬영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월드 타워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북동쪽으로 한 삼 킬로미터 전방에 아, 올림픽대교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북쪽으로 한 아, 칠 킬로미터 전방에 아차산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북서쪽으로 아, 청담대교를 비추고 있는데요. 전방 일 킬로미터 지점의 청담대교, 일 층으로는 지하철 칠 호선이 지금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이 강남에 있는 청담역에서 출발해서 강북에 있는, 어, 뚝섬 유원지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담대교 이 층으로는 차량들만 저렇게 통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청담대교 너머로, 어, 전방 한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북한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최고봉인 백운대 해발 팔백삼십칠 미터도 보입니다. 그 옆에 인수봉 또 만경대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지금 이제 여기서 촬영 중단하겠습니다. 반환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